자, 저희 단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드림 연출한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그, 저희 오랜 시간 정말 열심히 준비한 영화를 보신 건데요. 어, 이 이야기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오롯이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보셨다시피 홍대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개봉 첫날부터 저희가 무대 인사 했지만 오늘 첫 이렇게 종영, 종영시 이 무대 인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반응이 어떨지 너무 궁금했는데 이렇게 뜨겁게 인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보셨다시피 저희 드림은 삼 년 동안 촬영한 작품이에요. 사실 그래서 저는 영화를 보면서 제 얼굴이 바뀌어감을 많이 느꼈거든요. <laughs> 예, 여러분들은 어떠셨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우리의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잘 전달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즐겁게 보셨다면 주변 지인분들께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발걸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소민 피디 역을 맡았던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서준 씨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첫 종영관인데 뭔가 더 영화를 보고 나신 직후라서 그런지 애정이 딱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 너무 기분이 좋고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어, 식사하시고 집에 가볍게 돌아가시는 길에 어, 주변 분들한테 이렇게 재밌더라 이렇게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좋은 평들 많이 이렇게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뒤로 저희 본격적인 선수단 분들의 <laughs> 이제 소개가 있을 예정인데 지금처럼 이렇게 열화와 같은 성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환동 역을 맡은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본 사람만 소리 질러! 소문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범수 역할을 맡은 정승길입니다. 저희 작품이 오늘의 아주 훈훈한 마무리였으면 좋겠습니다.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게이 아니에요. 아내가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영진 역할을 맡은 홍한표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좋은 기운 많이 갖고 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인국 역할 맡은 허준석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어, 네. 감사합니다. 그, 아, 저희 진짜 처음에 찍을 때 삼십 대였는데 이제 사십 대가 됐습니다. 그만큼 진짜 각별하고 저희한테 그만큼 애정이 가는 작품이니까 진짜 홍보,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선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 이렇게 큰 열렬한 환호, 힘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저 하나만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여러분. 인선이 대사 중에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 기억나요? 크로스? 그거 알죠? 제가 드림 하면 크로스 하면서 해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하나, 둘, 셋, 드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창석입니다. <laughs> 예, 감사드립니다. 예, 저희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이제 물러날 건데요. 남은 저녁 시간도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자, 차렷! 자, 인사 감사합니다.
저희, 저희 첫 종영관이라서 작은 이벤트를 좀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관객분들이랑 사진을 찍을 거예요. 네, 다들 이제 후레쉬 아시죠? 후레쉬 다 켜주시고요. 빨리 준비해주세요. 네, 그러면 배우분들께서 여기서 뒤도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함께 사진 찍겠습니다.